그랜드 캐니언에 자존감을 높이려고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랜드 캐니언의 절벽 앞에 서서 여러분의 영혼이 그 광활한 대협곡에 매료되는 순간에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가 느끼는 것은 놀라움과 경외심이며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창조된 목적입니다. 천국은 여러분이 자기 모습을 보고 만족하는 거울의 방이 아닐 것입니다. 사실 저는 천국에 가면 거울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디서나 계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만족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나 자신에 대한 생각 때문에 많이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더 좋게 느끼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외모, 내 키, 내 몸무게, 내 얼굴 피부, 내 헤어스타일, 내 지능에 대해 더 좋게 느끼는 것이 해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더 좋게 느낄 수 있다면 괜찮아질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고 놀라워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제 목적은 여러분이 자신에 대해 좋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여 자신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